LA에 계신 분들은 월요일 날 오후 6시고요. 버지니아에 계신 분들은 월요일 날 밤 9시입니다. 이때 매주 한 번씩 특별한 일 없으면 이렇게 정기적으로 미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5분 됐으니까요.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이크 다 끄고 저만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됐고요. 네, 이 내용으로 지금 먼저 같이 한번 볼게요. 화면 잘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 지금 이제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요 내용부터 같이 한번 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짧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착각을 하시는데 잘 들으세요. 인크루즈의 회원이 되시면 내가 회비를 냅니다. 여기는 회원제이기 때문에 회원이 되셔야지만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구조고요. 회원이 되시면 크루즈 예약하실 때 회원 한 명당 객실 한 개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한 개 일정에. 그런데 내가 낸 회비를 내시면 두 배로 적립이 됩니다. 두 배. 그러니까 회비 대비 200%로 쓸 수가 있고요. 한 번 가입하셨던, 두 번 내셨던. 그런데 내가 가려는 크루즈 예약 금액의 50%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회비 대비 200%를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기 파란색으로 써놨죠. 제가 회비를 1000불을 냈습니다. 그러면 회비가 두 배로 적립이 되니까 2000포인트가 적립이 돼 있죠. 리워드 포인트입니다. 1 리워드 포인트는 여행 예약하실 때 1달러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내가 최대한 다 쓴다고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려면 제가 4,000불짜리 크루즈를 예약을 하면 되겠죠. 만약에 4,000불짜리 크루즈를 예약을 하면 그거의 절반인 2,000불까지 내 회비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회비의 50%가 아니라 회비 대비 200%를 다 쓴다. 이렇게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선사 가격하고 한번 요거 좀 추가를 했는데, 그럼 선사 가격하고 인크루즈 가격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동일하게 가격이 같다라고 설정을 해봤습니다. 선사 가격이나 인크루즈 가격이나 두 명의 지금 4,000달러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인크루즈 회원은 일단 포인트로 적립이 되기 때문에 그거로 이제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많은 혜택이 있죠. 근데 차이는 뭐냐면 여기 이제 밑에 3번 밑에 써놨죠. 포인트를 사용하는데 약간의 제약이 있습니다. 제가 포인트를 사용한다 그러면 7박 이상짜리는 90일 뒤에 걸 예약을 할 수가 있고요. 7박 밑에 7박 미만짜리는 45일 뒤에 걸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포인트를 사용할 때는 중복 예약이 안 된다고 돼 있죠. 중복 예약은 뭐냐면 내가 포인트를 사용해서 크루즈를 예약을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12월 달 걸 예약했습니다. 그러면 중복 예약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다음 크루즈를 포인트를 사용한다 했을 때는 이 12월 달에 예약한 크루즈를 갔다 와야 그 다음 크루즈를 예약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중복 예약이 안 되고 확정이라고 써놨죠. 그래서 저희가 회원들이 이제 회비가 두 배로 적립이 되기 때문에 예약을 내가 하게 되면 그냥 그대로 확정입니다. 확정이란 얘기는 취소, 변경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보험은 있지만 그렇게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여기 이제 추가가 생겼어요. 내가 포인트를 안 쓰고 내가 만약에 지금 12월 달 걸 예약을 해놨는데 나는 또 크루즈를 가고 싶어. 10월 달 거를. 그랬을 때는 현금으로 결제하면 됩니다. 2번에 돼 있죠. 현금 결제 시. Inside pricing이라고 그래서 회원 가격입니다. 내가 포인트를 사용하지 않고 현금을 쓸래 할 때는 크루즈 가격의 17%를 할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4,000불짜리를 내가 그냥 일시불로 돈을 낸다 하면 17% 할인을 받아서 $680를 할인을 받는 거죠. 그래서 3,320불을 카드로 결제하면 되죠. 이렇게 요거는 중복 예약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데, 다만 클래식 회원은 1년에 5번, 저희가 회비 100불을 내는 회원이 클래식 회원이죠. 클래식 회원은 1년에 5번 사용 가능하시고, 프리미엄 회원, 회비 250불 내는 프리미엄 회원은 현금 결제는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되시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면 포인트를 사용할 때 저희가 기본 최대 25에서 50%까지 할인을 받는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그럼 여기서 한번 예시를 드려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지금 예시로 두 명의 그냥 2,000불이라고 써놨, 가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2,000불, 2,000불일 때 일반 회원은, 그러니까 회원이 지금 비회원 한 명을 데리고 간다라고 했을 때 2,000불입니다. 그러면 일반 회원은 지금 2,000불짜리에서 내 포인트로 최대 1,000불까지 쓸 수 있습니다. 1,000불. 그리고 비회원은 1,000불을 내면 되죠. 그러면 제가 이 2,000불짜리를 지금 돈을 내야 되는데, 나는 50%인 1,000불을 내 회비로 포인트를 결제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나는 $500가 낸 게 1,000포인트로 적립이 돼 있겠죠. 그래서 총 내는 금액은 2,000불짜리를 예약을 할 때 1,500달러를 결제하게 되는 거죠. 그럼 할인율이 25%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최대로. 그래서 요거는 내가 회원하고 회원끼리 같이 방을 쓰셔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다만 포인트를 합산해서 사용은 가능하시고 요 규정은 똑같습니다. 크루즈 총액의 50%까지 이용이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2번, 3번은 파트너분들 이제 조건입니다. 파트너분들 중에서도 내가 조건이 되시면 한 달 회비 100달러를 면제를 받잖아요. 이제 프리 멤버라고 합니다. 내가 프리 멤버인데 내가 비회원하고 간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실제로 내는 금액은 프리 멤버는 회비를 안 내죠. 100달러를 면제를 받으면서 매달 200달러 포인트를 받기 때문에 1000 포인트가 무료로 적립이 돼 있죠. 그럼 프리 멤버가 비회원하고 크루즈를 예약한다 하면 실제 2000불 금액에서 실제 결제 금액은 1000불만 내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할인율이 50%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잠시만요. 화면이 바뀌었네요. 이게 어디 갔어? 예. 잠시만요. 화면이 못 찾겠네, 제가. 화면이 사라졌어. 오, 잠시만요. 화면이 사라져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런 경우가 있네요.
거기 마우스를 클릭하라고 나왔어요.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예. 그래서 요 화면인데, 그러면 이제 MD 이상이 되시고, 이제 그 파트너 분들 중에 조건이 이제 MD 이상이 되시고, 3개월 월급을 받으시면, 3개월 유지를 하시면, 내가 포인트를 100%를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같은 경우에 두 명에 2,000달러라고 했을 때, 저도 어차피 MD 이상이 되시면 무료로 포인트를 받았겠죠. 그러면 무료로 받은 2,000 포인트를 결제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크루즈 예약하실 때 결제할 금액은 제로가 되는 거죠. 그러면 100%까지 할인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이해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소개하신 파트너분들하고 다시 한번 꼼꼼히 한번 이제 내용 다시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들어와서 크루즈를 한번 직접 예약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지금 이 화면은 이제 많이 보셨죠? 이제 로그인 하셔서 좌측에 맨 위에 있는 배 모양을 이제 클릭을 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놓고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실시간 예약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 세계 21,000개가 넘는 크루즈를 실시간으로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목적지, 선사 출발일 나와 있는데 이 전에 한번 볼게요. 밑에 쭉 올려보시면 인기 여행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더보기 눌러보시면 12개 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알래스카부터 아시아. 잠시만요. 화면이 돌아갔어요. 잠시만요. 네. 인기 여행지를 눌러보면 이렇게 지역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알래스카부터 이렇게 캐리비안, 버뮤다, 멕시코 12개 지역으로 나눠 있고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목적지에 놓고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 보면 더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프리카, 알래스카, 남극, 아시아 쭉 나눠져 있죠. 더 세부적으로 맨 밑에 보시면 월드와이드라고 해서 세계 일주하는 크루즈입니다. 이것까지도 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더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보시면 여기 기간 한정의 놀라운 특가라고 돼 있죠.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포인트를 사용하셨을 때는 90일 제한이 있다고 그랬죠. 90일 제한 있고 중복 예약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건 특가로 나와 있는 겁니다. 보시면 90일 제한이나 예약 제한 없이, 그러니까 내가 90일 제한 없이 그리고 예약이 돼 있어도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포인트 사용해서 또 추가로 예약이 가능하신 조건이에요. 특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요즘에 보시면 크리스탈 크루즈에서 여기 셀레스탈 크루즈 요거하고 요 보시면 지역이 그리스 쪽이네요. 그 다음에 익스플로라, 이건 럭셔리 크루즈, 그 다음에 홍콩 14박짜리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그리스, 홍콩 여기 나와 있는 건 뭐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하시다고 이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그냥 목적지에 돋보기를 대시면 이렇게 클릭이 됩니다. 아프리카, 알래스카, 아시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최근에 지금 11월 달에 이제 아시아 쪽을 상품을 진행을 해봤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참고로 아시아 쪽은 아직 이제 이 크루즈가 아직 이렇게 많이 활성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좀 높습니다. 기간도 좀 길고 일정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분들은 이렇게 짧게 한번 경험해 보자고 해서 11월 달 걸 검색을 했는데 12월 달에 보시게요. 그러면 아시아로 놓고 선사는 그냥 놓겠습니다. 그냥 선택 안 하고 내가 가고 싶은 출발일 12월 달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올해 12월 달에 갈 수 있는 아시아 상품이 총 43개가 보이네요. 지금 화면 바뀌었나요? 네.
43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시겠고, 여기에 그다음에 항구를 눌러볼게요. 항구를 눌러보면 모항지입니다. 이때 출발하는 모항지, 홍콩, 호놀룰루, 뭐 대만 뭐 쭉 나와 있죠. 여기서 내가 항구를 지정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선박은 이때 운항하는 배, 코스타의 델리오사, 세레나, 뭐 이렇게 크라운 프린세스 있고요. 가격도 있고, 그 다음에 숙박을 누르면 이 기간에 3박짜리부터 제일 긴 건 지금 56박짜리까지 있네요. 이렇게 원하는 일정 검색하시면 되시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이제 추가가 된 게 여기 보시면 1인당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1인당 표시. 요거는 왜 이제 생겼냐면 예전에 인크루즈 가격은 여기 2인으로 가격이 표시가 됐어요. 그런데 2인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다른 선사나 다른 사이트들은 다 1인 가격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격 비교할 때 혼돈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요청을 해가지고 회사가 우리도 똑같이 다른 데하고 1인당 가격으로 표시가 된 겁니다. 이렇게 놓고 필터 보시면 이제 시간 순이나 가격 순으로 볼 수가 있고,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하트 모양이 있죠. 하트 모양을 내가 누르면 요건 이제 찜 해놓는 겁니다. 선호 크루즈라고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항구를 만약에 알아. 저희가 11월, 12월 달에 대만 오키나와에서 갈 거예요. 그럼 오키나와를 누릅니다. 이렇게 누르면 되고, 그럼 오키나와에서 출발하는 상품만 보이겠죠. 여기 찜을 해놨네요. 12월 5일부터 9일 거 제가. 그다음에 선박도 이때 MSC 벨리시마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원하는 걸 찾아주셨으면 여기 지금 요거 클릭을 하면 요 상품으로 이제 넘어가죠. 좀 볼게요. 좀 넘어갔고요. 지금 객실 최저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부터 보이는 가격은 2인 가격입니다. 2인 인사이드 2명에 1183달러, 또 ocean view 1356달러, 발코니는 지금 sold out, 스위트룸은 3067불입니다. 그래서 이 배를 타고 일정 나와 있죠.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여정에 오키나와에서 출발해가지고 이튿날 이시가키, 대만, 그다음에 미야코, 다시 오키나와로 들어간 4박 5일 일정이고요. 여기 보시면 요 MSC 벨리시마 배에 대해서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2019년 3월 달에 건조된 배. 그다음에 배에 대한 그림도 이렇게 더보기 눌러보시면 설명 자세히 나와 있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가격은 지금 달러 기준이고 2인 1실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용 가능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가격은 그냥 최저 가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항만세하고 세금은 여기 보시면 항만세 및 세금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거는 실제로 이제 들어가서 인적사항을 넣으시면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정확하게 세팅이 되겠죠. 그다음에 항공료 당연히, 그다음에 이동비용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크루즈 탑승 후에 개인 지출 비용 개별적으로 부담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항공권 당연히 포함되지 않다. 이렇게 있고 필요에 따라서 비자가 필요할 수 있다. 출발 전에 필요 서류 꼼꼼히 체크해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좋습니다. 이거를 지금 예약을 한번 해볼게요. 실시간 예약 사이트이기 때문에 참고로 여기 나와 있는 가격은 변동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약하는 시점에 따라서. 그래서 보통 저희가 크루즈는 보통 3개월 전에서 6개월 사이에 예약을 합니다. 조금 인기 있는 지역의 상품들은 그 전에 예약하기도 합니다. 솔드 아웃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인크루즈 회원들에 대한 혜택은 이 객실에 대해서 객실 수가 제한은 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 예약이 가능하고 요것처럼 자체가 솔드 아웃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제외하고는 인크루즈 회원들은 무제한으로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북 크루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실제로 예약하는 사이트고요. 북 누르면 이제 기본적으로 2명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은 여기 체크하셔서 본인 포함해서 최대 4명까지도 예약이 가능합니다. 5명도 되는데 5명 되는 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겠고 일찍 하시면 혹시나 가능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은 여기 체크하시면 여기 이제 생년월일을 넣겠죠. 이 MSC 선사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한번 들어가서 보셔야 될 텐데 만 어린이들, 18세 어린이들은 객실료가 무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손자나 자녀들이 어린애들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생년월일 정확하게 넣으시면 실제로 이 친구들은 객실료는 무료, 항만세하고 세금만 내서 저렴한 비용으로 자녀들 어린 친구들은 같이 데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2명으로 놓고 세팅을 해보겠고요. 그 다음에 만으로 55세 이상이시면 여기 고령 승객이 있습니다. 여기 체크를 하시면 여기 시니어 할인을 조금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으로 놓고 한번 볼게요. 그냥 객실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요게 지금 2단계로 넘어갔죠. 8단계 중에 2단계. 네, 그러면 방이 이제 크게 네 종류가 나오죠. 인사이드 1183달러부터 인사이드도 요게 지금 하나 보이고 ocean view를 클릭을 해보면 ocean view는 지금 세 가지가 보이네요. Ocean view 세 가지가 보이고 그다음에 스위트룸 말 그대로 사진 보시면 이렇게 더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ocean view로 가겠다 그러면 세 종류인데 요거는 지금 junior ocean view고 요게 지금 view가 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일 좀 저렴한 방이고 그 다음에 junior ocean view가 있고 디럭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럭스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디럭스를 요 이제 가격을 대시면 여기 이 배에 대해 설정할 수 있는 방이 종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선사마다 조금 차이가 나는데 기본 요금입니다. 요거 객실 가격, 두 명 가격이 1431달러고 요 배는 이제 프리미엄 드링크가 있네요. 프리미엄 드링크. 그러니까 크루즈 타시면 아시겠지만 주류하고 주류하고 이제 카지노는 이제 유료 프로그램이 되는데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 안에서 이제 음료, 주류 무제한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얼마죠? 1430에서 1800이니까 두 명에 570불 정도 되네요. 추가하시면 주류 패키지 드실 수가 있는 거고, 기본으로만 놓고 한번 볼게요. 그냥 기본 basic fare로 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특징은 이렇게 지금 5층, 요 덱는 이제 층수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5층에 지금 선택 가능한 객실이 지금 4개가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옮겨 보시면 이렇게 방 번호가 보이죠. 그래서 내가 일행이 여러분이다 하시면 같은 층에 이왕이면 근접한 대로, 그리고 조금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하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 옆으로 보셔가지고 방을 위치하시면 더 이동하시는데 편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 좌측편은 홀수번이네요. 501, 503. 우측은 짝수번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방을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아까 이제 보였죠? 말씀드렸죠? 이제 옵션이 이제 세 가지가 뜨는데, 참고로 이제 요 순간부터 요게 15분 동안 예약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요걸 제가 무한정 잡아놓으면은 다른 분한테 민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순간부터 15분 안에 예약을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근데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시간이 오버가 되면 다시 이제 그 메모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 맨 밑에 소매가라고 돼 있죠. 요 가격을 했을 때 소매가 1599.76달러는 뭐냐면 요 MSC 선사나 다른 예약 사이트의 가격입니다. 두명 가격에 요 옵션을 했을 때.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나는 그냥 캐시로, 현금으로 낼래 하시면 insider pricing이 적용이 돼서 1356달러, 17% 할인된 가격으로 이렇게 가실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포인트를 사용하시죠. 포인트. 그러니까 일반 회원분들은 이 가격의 50%, 그러니까 한 800불 정도 사용 가능하시겠네요. 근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엘리트 여행이라고 돼 있어서 MD 이상인 분들은 내가 이거 요 금액을 전액 다 포인트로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저는 지금 0으로 돼 있죠. 포인트를 다 사용을 해서 이렇게 0으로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볼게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객실 가격, 그 다음에 여기는 항만세 248달러 들어가 있고 팁도 들어가 있습니다. MSC 선사부터 원래 이제 그 팁은 객실당 1박당 팁은 나중에 하선할 때 정산을 하는 게 원칙인데 MSC 선사부터 이렇게 미리 크루즈 예약할 때 팁까지 미리 선결제하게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가격이 1599.76입니다. 다음으로 눌러볼게요.
그래서 그러면 저는 지금 이렇게 포인트를 다 사용을 한다라는 거고, 이 포인트는 요 지금 객실 가격하고 요 객실 가격에 대한 것만 쓸 수가 있습니다. 팁은 나중에 별도로 결제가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나는 그냥 내가 일반 분하고 간다라고 그러면 여기서 우측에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 내가 회원끼리 간다 하시면 요 멤버 추가를 누르셔가지고 그 회원의 멤버십 코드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멤버십 코드를 넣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 포인트 같이 합산해서 쓸 수가 있겠고, 그냥 일반 비회원하고 가보겠습니다. 다음을 누르면 이렇게 되죠. 승객 정보를 입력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름은 자동으로 들어가 있겠죠. 남자, 그 다음에 제 생년월일, 여기에 생년월일을 치게 됐죠. 이렇게 뭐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국적은 여기다 이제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클릭을 하시고 KO 이렇게 치시면 Korea Republic of 뜨죠. 이렇게. 네. 전화번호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전화번호는 South of Korea로 돼 있나 봐요. 사우스. 그렇죠? 보시면 또 사우스 코리아, 그다음에 나온 대로 여기 그대로 010 뭐 209 010 010 20 3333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주소를 이제 넣으셔야 되는데, 사실은 여기에 있는 주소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원래대로 하면 뭐 영문 주소 변환기로 해서 주소 치시면 되시는데, 나중에 이건 형식적인 거라 그냥 쳐보겠습니다. 주소를 제가 임의적으로 복사해서 쳐볼게요. 그냥 주소를 쳤습니다. 이렇게 뭐 미국 분들은 실제 주소 치시면 되시겠죠. 서울 치고 우편번호 치고 국가 KO Korea Republic 선택합니다. 그렇게 되시고 밑에 요거 지금 모든 승객에게 동일한 위치 적용을 하면 밑에 요거 지금 세 주소하고 요게 그대로 갑니다. 체크하셔요. 그냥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승객 이제 이름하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예약 단계에서 여권 이름, 영문 이름, 그 다음에 생년월일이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나중에 그거 이제 정확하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해놓은 것 중에 좀 예전에 했던 것들이 이렇게 지금 정보가 또 떠 있죠. 이렇게 한번 요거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화번호 다시.
그리고 이렇게 하면 돼 있죠. 그럼 이제 정보가 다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이제 밑에 보시면 써 있습니다. 모든 입력란은 필수 입력 사항이고 승객 확인하고 나중에 변경할 수 없습니다. 떠 있고, 그 다음에 식사 선호도, 그러니까 저희가 정찬을 매일 먹는데 언제 먹을 거냐, late, early 두 타임이 있네요. 보통 late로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돼서 금액 나와 있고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아, 노인 승객이 있지만 시니어, 그러면 노인 승객이 요걸 날짜를, 그러니까 시니어 할인을 지금 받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정보가 좀 틀렸다고 다시 얘기를 하는 거라 이것만 이렇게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승객 확인이 뜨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이름, 그 다음에 생년월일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는지 보시고 맞다고 체크를 합니다. 체크하시고 다음 누르시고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가 더 떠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이제 나중에 추가가 생겼습니다. 근데 확정인데 혹시나 내가 이 여행을 예약을 했는데 피치 못할 사고 뭐 이유로 여기 보시면 보험을 드는 거예요. 내가 뭐 아프거나, 보시면 영어로 돼 있죠. 아프거나 뭐 기상 천재지변이라든가 기타 사유로 인해서 내가 이 여행을 못 갈 때 내가 다시 보상을 받을 거예요. 받는다 하시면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나중에 추가 필요한 추가 서류를 제출하면 되는데 자기 부담금만 보호를 할 건지 리워드를 할 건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대부분 안 하시는데 내가 필요하시면 선택하시면 되세요. 자기 부담금 리워드 포인트면 금액이 4개 되겠죠. 107달러를 내면 내가 혹시라도 못 갈 때 내가 사용한 지금 1330달러를 받겠습니다. 돌려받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보통은 선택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거 다 지우시면 빠지겠죠. 이 부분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리워드 포인트로 제가 1433달러 3불, 1431불을 쓰고 그다음에 팁 168불을 결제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여기 이제 약관 읽고 동의를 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환불되지 않고 예약을 진행하면 취소 시 환불이 안 됩니다. 이름 변경 안 되고 수정 안 됩니다. 비자 필요할 수 있고 그다음에 쭉 한번 보겠습니다. 6개월 동안 유효해야 되고 그다음에 비자, 그다음에 교통보험 포함되어 있지 않고 리워드 포인트, 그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그다음에 팁 168.64불이 객실 팁이네요. 이 일정에 대해서 두 명의, 그다음에 약관 동의 누릅니다. 그리고 승선 절차 나와 있고 밑에 이 이용 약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도 눌러보시면 이 이용 약관에 대해 설명인데 수락합니다. 누르시면 결제로 이동합니다. 뜨죠? 이렇게 결제로 이동하게 되면 바로 이제 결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하시면 결제로 이동이 되고, 만약에 결제를